안녕하세요. 우쥬라이크필라의 우주입니다. 오늘은 필라테스 호흡, 흉곽호흡의 효과와 방법, 그리고 저랑 같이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원래 처음 올린 스트레칭 영상 찍을 때 같이 찍었었는데 초점이 나가가지고 <laughs> 아무튼 호흡, 운동할 때 이 호흡이 특히 중요하죠. 우리 몸의 근육의 활성화를 도와서 운동의 효과를 높이고 부상을 방지해요. 특히 필라테스 호흡은 호흡하는 자체만으로 코어 강화에 효과가 있어요. 그 이유는 우리 몸에 네 곳에 랜드마크, 코어 근육이 있는데요. 횡격막, 복횡근, 다혈근, 골반 기저근이에요. 이 네 곳을 모두 사용하기 때문에 코어 강화에 효과가 있어요. 두 번째, 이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흉곽을 부풀렸다가 수축했다가 하기 때문에 이 흉곽, 허리 사이즈를 감소하는데 도움을 줍니다. 다이어트 효과가 있다는 말이죠. 마지막 세 번째, 보통 필라테스를 하시는 분들은 척추 정렬, 체형 교정을 원해서 시작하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요. 이 흉곽호흡만으로 올바른 몸의 정렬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필라테스의 기본이 되면서 아주 중요한 호흡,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코로 마시면서 내 흉곽을 풍선처럼 부풀려 볼 거예요. 갈비뼈 사이사이에 공기를 넣어요. 입으로 내쉴 때 넣은 공기를 완전히 빼내면서 옷이 조금 헐렁헐렁해지는 느낌 들 수 있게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에 갈비뼈를 꽉 조여주세요. 마시고 마실 때도 복부 나오지 않고요. 내쉬는 숨에 복부를 등 쪽으로 더 밀착 밀착. 우리 몸에 아까 복횡근이란 근육이 있다고 했죠. 이 복횡근이 우리 몸 자체 코르셋이라고 보시면 돼요. 허리 잘록하게 만들 수 있어요. 다시 마시고 이번엔 내쉬는 숨에 골반 기저근, 골반을 받쳐주는 기관인데요. 우리 골반의 안정성을 돕고 생식기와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중력, 노화, 비만, 여성분들은 출산 이런 경우에 약화가 되면 요실금이나 성기능에 문제가 생길 수 있죠. 그럼 이 골반 기저근을 호흡할 때 어떻게 사용하냐?
내쉬는 숨에 골반을 끌어올리는 느낌으로 배꼽과 가까워지도록 해주세요. 저는 보통 수업할 때 소변 참는 느낌으로 괄약근에 힘주세요 라고 하거든요. 골반 기저근이 엉치뼈에 붙어있기 때문에 둔부에도 힘이 들어가고요. 잘못된 자세 두 가지만 체크할게요. 마실 때 우리 가슴 쪽 보조 근육을 잘못 사용해서 이렇게 어깨가 솟을 수 있어요. 어깨에는 긴장을 풀어주세요. 두 번째, 몸통은 계속해서 고정시켜두고 진행하실 거예요. 그럼 이제 저랑 같이 호흡해 볼게요.
마시는 숨에 가슴 가득 공기를 넣어 볼게요. 입으로 내쉬는 숨에 넣은 공기를 쭉 빼주세요. 다시 마시고 가슴 양옆 앞 뒤에 공기 가득 내쉬면서 갈비뼈를 꽉 닫아요. 마시면서 다시 한번 공기. 몸에 있는 공기를 완전히 뺀다는 느낌으로 마시고 내쉬면서 가늘고 길게 끝까지 뱉어낼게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흉곽, 복부, 골반 기저근, 괄약근까지 힘 꽉 줄게요.
오늘 이렇게 저랑 흉곽호흡을 같이 해보았는데요. 운동할 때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하면 좋은 호흡이니까요. 인지하셔서 하루에 5번, 10번씩 이렇게 점차적으로 늘려가면서 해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